안녕하세요. 오늘은 변기 커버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변기 커버는 플라스틱으로 된 볼트하고 너트로 연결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교체하는 게 굉장히 간단해요. 근데 어, 제 건 아직 그 교체할 때가 되진 않아서 그냥 해체했다가 조립하는 그것만 보여드릴게요.
이 커버를 닫고 저기를 보면 두 군데 연결 부위가 보이죠? 저 연결 부위를 따라서 밑으로 보면 바로 이제 너트가 연결된 게 보이는데요. 아까 그 연결 부위가 이제 긴 볼트로 되어 있는 거예요. 이제 손으로 이제 돌리면 되는데요. 왼쪽으로 돌리면 열리는데 이게 밑에 달려 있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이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저렇게 돌리면 왼쪽이에요. 저렇게 해서 그냥 딱 빼면 됩니다. 간단하죠? 어, 부품은 두 개씩 총 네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. 오른쪽 왼쪽 빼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그냥 빼서 보면 저렇게 변기 커버에 볼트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. 예, 이대로 해서 이제 변기 커버를 교체하시면 되고요. 저는 이대로 다시 재조립을 할 겁니다. 이렇게 끼워서 다시 그 아까 뽑았던 볼트를 조립을 하는데 이 모양이 이렇게 동그란 게 위쪽으로 올라가서 약간 요런 모양 보이죠? 이렇게 두 개를 한 다음에 그대로 꽂아주면 돼요. 이렇게. 네, 오른쪽 너트부터 결합을 할게요. 이렇게 두 개를 합친 다음에 약간 총알 모양이라고나 할까요? 위에가 둥그런 쪽으로 해서 이대로 밑에 넣고 이제 돌려주면 되는데요. 왼쪽 결합하는 건 밑에서 보여드릴게요. 이대로 끼워서 오른쪽으로 돌리면 되는데 이것도 밑에서 끼우기 때문에 오른쪽 왼쪽이 헷갈릴 수 있는데 이 방향이 바로 오른쪽이에요. 이대로 꽉 조여주시면 됩니다. 그냥 꽉 끝났습니다.
네, 보신 것처럼 굉장히 간단하죠? 그렇기 때문에 변기를 사용하다 보면 이 너트가 좀 풀어져서 헐거워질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변기가 이렇게 덜그럭거리거든요. 그래서 어, 손으로 이렇게 해서 너트를 조여주기만 하면 되거든요. 그러면 단단히 고정이 됩니다. 그래서 어, 중간 사용할 때 무슨 고장난 건 아니고 너트가 좀 헐거워진 거니까 그것만 유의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